무기는 다 배웠는데 왜 안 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세력 추적자입니다. 지난 5편 동안 우리는 5개의 무기를 배웠습니다. 앵커드 VWAP, 리퀴디티 풀, 옵션 데이터, ETF 펀드 플로우, 그리고 basis까지. 중간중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중 하나의 단독 신호만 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세력은 절대 한 가지 신호만 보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 5 무기의 정리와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하나하나 천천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앵커드 VWAP. 가장 먼저 볼 건 세력이 어디 서 있는가입니다. 앵커드 VWAP은 두 가지만 기억합니다. 바로 D라인과 M라인입니다. D라인은 매일 자정 기준으로 새로 찍습니다. 이유는 ETF나 옵션, 베이시스 같은 지표들이 자정 기준으로 리셋되기 때문입니다. 세력이 오늘 어디서부터 싸우는가를 보여주는 하루 단가선입니다. 반면 M라인은 특정 시간이 아닌 거래량이 터지거나 추세가 바뀌는 구간에 찍어줍니다. 세력이 방향을 틀 때 남기는 중기 중심선입니다. 그리고 M라인은 고정되지 않습니다. 새로운 진입이 나오면 추가로 찍거나 기존선을 옮겨서 새 중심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리퀴디티 풀. 세력의 위치를 알았다면 이제 어디를 노리는가를 봐야 합니다. 리퀴디티 풀은 개미들의 스탑이 쌓인 구간, 바로 유동성 덩어리입니다. 특히 앵커드 VWAP 근처나 직전 고점, 저점 부근의 풀은 거의 항상 한 번은 건드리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풀은 고정되지 않습니다. 가격이 움직이면 스탑도 옮겨가고 세력은 그 새로운 위치로 낚시 자리를 바꿉니다. 즉 리퀴디티 풀도 시장과 함께 숨쉬며 계속 이동하는 살아있는 유동성입니다. 세 번째, 옵션 데이터. 옵션 시장은 세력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콜이 많이 몰린 구간은 윗단, 풋이 많이 몰린 구간은 아랫단의 목표 지점입니다. 특정 구간의 계약이 갑자기 늘어날 때는 그 자리가 세력이 가격을 흔들어 청산을 유도하려는 포인트일 가능성이 큽니다. 옵션은 세력의 단기 목적지를 보여주는 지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앵커드 VWAP, 리퀴디티 풀과 함께 봐야 세력의 노선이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ETF 펀드 플로우. ETF 자금은 쉽게 세력의 현금 흐름입니다. 자금이 들어오면 매집, 빠져나가면 정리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단위 변화에만 집중하면 속기 쉽습니다. ETF는 누적 방향이 제일 중요합니다. 며칠 연속으로 유출이 이어지고 있다면 그건 단순 조정이 아니라 포지션 이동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력이 현물에서 빠져나가 선물로 옮길 때 겉보기엔 가격이 멈춰있는 구간이 자주 나타납니다. 그게 바로 추세 전환의 준비 구간입니다.
다섯 번째, basis. Basis는 단순히 지금 시장이 뜨겁냐 차갑냐를 보는 게 아니라 세력이 온도를 바꾸는 타이밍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플러스면 현물이 강세, 마이너스면 선물 쪽으로 쏠림입니다. 하지만 절대값보다 중요한 건 변화의 속도입니다. Basis가 갑자기 식어가면 세력이 포지션을 바꾸려는 움직임일 수 있습니다. ETF 흐름, 거래량과 함께 보면 훨씬 명확해집니다. ETF가 빠지고 basis가 식으며 거래량이 늘어날 때 그건 단순 조정이 아니라 세력의 방향 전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실전 예시로 다섯 무기가 어떻게 맞물리는지 살펴봅니다. 10월 17일 세력의 기준선은 앵커드 VWAP 약 108K 근처였습니다. 오전엔 109K 부근까지 유인 상승이 나왔지만 그때 이미 반전의 시나리오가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옵션 데이터를 보면 콜은 112K 이상 고가 구간에 집중되어 있었고 풋은 103K에서 107K 구간에 점점 강하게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시장이 단기 하락 리스크를 대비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103K 구간이 풋 포지션 사이에 빈틈인 것처럼 상대적으로 많이 비어 있었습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바로 이 구간을 밀어버려야 풋 포지션이 한꺼번에 이 구간에 들어오면서 매도세와 청산이 동시에 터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103K는 단순한 작은 그래프가 아니라 옵션 구조상 한 번은 찍고 가야 하는 청산 트리거 구간이었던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17일 오후 가격이 정확히 103K 구간을 테스트하고 나서야 다시 단기 반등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ETF 펀드 플로우를 보면 13일부터 이어진 자금 유출이 누적으로 수십억 달러 규모에 달했습니다. 겉으로는 하루하루 수치가 작아 보여도 계속 쌓이는 그 압력이 시장 전체를 서서히 누르고 있었습니다. Basis도 겉보기엔 조용했지만 세밀히 보면 기울기가 서서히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즉 시장이 유지되는 듯 보였지만 선물 대비 현물의 프리미엄이 줄어들면서 세력이 이미 하락 전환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징조였던 겁니다. 결국엔 ETF 유출, 옵션 포지션 이동, basis 둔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같은 방향을 가리키면서 리퀴디티 풀은 자연스럽게 아래 부근으로 이동했습니다. 오전까진 107K 근처에 있던 유동성이 오후엔 103K 부근으로 옮겨갔고 오후 3시 이후 그 구간이 터진 겁니다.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세력이 미리 설계한 청산 시나리오였습니다. 우리가 그걸 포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섯 무기가 동시에 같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나도 할 수 있겠는데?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이 데이터들은 매일 매 순간 바뀝니다. ETF는 자정마다, 옵션은 오후마다, basis는 실시간으로 변하고 리퀴디티 풀은 몇 시간마다 변합니다. 이걸 혼자 정리하고 해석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제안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같이 추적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뒀습니다. 같은 데이터를 보고 같은 언어로 복기해보는 겁니다. 저 혼자 말하는 게 아니라 같이 읽고 같이 보고 같이 추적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세력을 따라잡는 첫걸음입니다. 무기는 배웠습니다. 이제 함께 사용할 차례입니다. 세력은 매일 움직이고 그들의 시나리오는 매일 바뀝니다. 혼자서 벽을 마주하지 말고 같이 읽어야 합니다. 세력 추적 혼자 하면 어렵지만 같이 하면 보입니다. 세력 추적은 계속됩니다.